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핫이슈를 알아보는 이슈브리핑 시간입니다. 이슈브리핑 프로그램은 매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십 분 동안 라이브로 진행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경제학 박사 이창근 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지난주에 가장 핫했던 이슈가 뭐였나요?
네. 일단 인사청문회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환경부 전 장관, 김은경 장관의 구속영장 기각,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환경부 블랙리스트 의혹을 받고 있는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이 기각된 이유가 뭘까요?
어쨌든 법원의 판단은요, 어, 김은경 환경부 전 장관에 대해서 어, 박근혜 정부 때의 항변과 문재인 정부 때의 항변은 동일했어요. 하지만 박근혜 정부 때의 항변은 직권남용이다, 이렇게 해서 법원을 판결했고요. 근데 김은경 전 장관의 때의 항변은 관례다, 이렇게 인정한 거죠. 그래서 두 정부의 항변은 동일한데 어쨌든 평가 기준은 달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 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이 정확하게 어떤 사건이었는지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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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된 공공기관, 환경부 산하 공공기관의 공공기관장, 감사들이 물러나지 않자 어, 표, 표적 감사, 신상 털기식 감사, 이걸 했다는 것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청와대가 원하는 인사를 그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 청와대가 개입했다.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어, 법원은 이번에 영장 기각 사유를 밝히면서 이렇게 직시를 했어요. 최순실 일파의 국정농단과 대통령 탄핵 등으로 공공기관의 방만 운영과 기강회의가 문제되었던 사정. 그래서 정상화하기 위해서 인사수요 파악하기 위해서 했다. 이렇게 기각 사유를 들었는데요. 문제는 공공기관 방만 운영과 공공기관 부채 감축, 역대 정부 어느 정부보다 박근혜 정부에서 그건 성과입니다. 하지만 최순실 일파가 관련됐다. 근데 그러한 공공기관은 문체부 산하 공공기관이에요. 환경부 산하에 예를 들어 환경공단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최순실 일파의 국정농단과 연계시킨 그게 잘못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공공기관의 부채 감축, 방만 운영, 박근혜 정부가 그렇게 노력했는데 그거는 온데간데 없고 공공기관을 모두 싸잡아서 그렇게 평가하는 그것도 일단 잘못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군요. 이 환경부 블랙리스트 의혹을 제기했던 김태우 수사관은 환경부 블랙리스트 수사는 결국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앞으로 수사 전망 어떻게 하시나요?
일단 수사는 검찰은 재보강해서 구속영장을 재청구하겠다 그랬는데요. 김태호 전 수사관이 얘기한 것처럼 문제는 그겁니다. 이번 사태도 보다시 청와대 의도대로 사법부마저, 사법부의 독립성, 정당성마저 이제 훼손된 게 아닌가 이렇게 봐지고요. 그래서 앞으로 향후 법원 판단이 중요한데 박근혜 정부 때의 일과 문재인 정부 때의 일과 어쨌든 기준 잣대가 너무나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법원도 이제 독립성, 정당성, 그런 게 중립성, 그게 이제 의심받는 상황이 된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대한항공 이 대 주주인 국민연금이 조양호 회장의 이사 연임을 반대했거든요. 이 이슈 어떻게 보셨나요?
네. 어, 어쨌든 대한항공의 어쨌든 그러한 갑질 행태, 그거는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비난받아 마땅하고, 그래서 국민연금이 어쨌든 조양호 회장의 사내이사 연임을 반대했는데요. 문제는 국민연금이 정말 정치적인 독립성, 중립성, 그리고 투명성, 이걸 가지고 정말 기업을 제대로 투명하게 이렇게 감시하는 그런 역할을 거칠 건지, 아니면은 정권의 도구로 전락해서 기업을 옥죄고 기업을 통제하고 그렇게 전락할 건지 지금 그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한항공 사태와 다르게 수많은 기업들이 지금 위축되고 이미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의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더 국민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민연금이 적극적으로 주주권을 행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 덕분인데요. 원장님, 스튜어드십 코드 개념이 뭔가요?
네. 네, 스튜어드십 코드라는 거는요, 우리나라도 이미 겪었지만 이천팔 년도에 전 세계가 겪었던 금융위기 사태가 있습니다. 국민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당시 시작은 리먼 브러더스라는 금융기관의 파산, 한 직원의 도덕적 해이 때문에 파산이 된 그러한 사태, 그리고 미국의 모기지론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 금융위기를 겪고 나서 아, 기관 투자자가 이제 수익만 쫓을 게 아니라 정당하게 기업을 자율적으로 감시하는 역할도 하자. 그래서 시작된 게 이 스튜어드십 코드입니다. 네.
네, 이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으로 앞으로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어, 이, 이제 국민연금을 이제 또다시 예를 들어야 되는데요. 정말 투명하게, 정말 제대로 자율성을 가지고 그렇게 감시가 된다면은 아마 기업은 수익이 더 늘고, 그리고 기업을 투명하게 감시하면서 서로 윈윈하는 효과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우려하는 대로 정말 국민연금이 연금사회주의라는 그러한 비판까지 들을 정도로 기업을 옥죄고 통제하고 정권의 기업 통제 수단으로 전락한다면은 그거는 정말 아니한만 못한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제 마지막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문재인 정부 이 기 내각을 이끌 장관 후보자 일곱 명의 인사청문회가 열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이미 두 명이 낙마했죠.
네.
이제 최정호 국토교통부 장관은 스스로 사퇴를 했고요. 그리고 조동호 과기부 장관은요, 청와대가 이제 지명 철회를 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청와대가 스스로 인사검증 칠 대 기준 그 원칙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그 원칙에 다 위배되는 후보들을 그냥 알고서 지명했다, 이렇게 브리핑을 할 정도로 스스로 그거를 원칙을 무너뜨린 겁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라는 거죠.
네, 김연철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에서는 이 과거 발언 때문에 야당의 거친 비난이 이어졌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네, 김연철 후보는 우리가 그걸 기억해야 될 겁니다. 우리는 삼월 달에 삼월 이십이일 서해 수호의 날이라고 기념식을, 기념일을 정해서 전 국민이 연평해전, 천안함 폭침 사건, 그거를 이제 기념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김연철 장관 후보자는 과거에 어떤 발언을 했냐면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민군합동조사단 발표 내용이 적합한 절차를 거쳤는지 의문이다. 천안함 사태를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이게 과연 국민들이 동의할 수 있겠냐 이거죠. 그런데 장관 시켜주겠다고 하니까 이제 와서 아, 자기 아니다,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군요. 이 또 자유한국당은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가 자료 제출을 안 한다면서 인사청문회 연기까지 요구했는데요. 이 이슈는 어떻게 보셨나요?
아마 국민들은 아마 다 기억하실 것 같아요. 박영선 우리 장관 후보자가 지금 현역 의원 신분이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신분으로서 인사청문회 위원으로 이렇게 참여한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는 정말 매몰차게 몰아쳤어요.
네.
장관 후보자들이 자료 안 낸다 그러면 자료 안 내는 거 가지고 몰아치고, 그리고 조윤선 전 장관 기억하실 겁니다. 한 해 씀씀이가 무슨 사, 오억이 되느냐 엄청나게 몰아쳤죠. 그런 모습을 똑똑히 기억하실 거예요. 하지만 정작 다, 자신이 장관 후보자가 되니 자료 제출 거부하고요. 그리고 본인도 똑같아요. 연간 씀씀이가 사억 육천, 칠천 정도 되는데 어디에 썼는지 그 돈이 해명을 전혀 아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남은 이중국적, 당연히 병역 기피할 목적이라는 그런 의심을 살 수 있죠. 그리고 세금 지각 납부, 그리고 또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 물타기, 정말 이런 것들을 보면은 국민들이 과연 어떻게 이렇게 다룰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내로남불이라는 게 나오는 거죠. 네.
네, 이 사실 인사청문회를 보면 공직자 검증인지 아니면 신상털기인지 좀 헷갈릴 때가 많거든요. 이 정책 능력과 도덕성을 잘 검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은 우리나라는 인사청문회가 통과 의례, 그리고 이거는 뭐 무용지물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 인사청문회를 거쳤지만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되지 않은 장관 후보자를 여덟 명이나 그냥 임명을 했습니다. 결국 이게 가장 큰 문제고요. 그래서 인사청문회를 법적인 강제성을 가질 수 있도록 그걸 이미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인사청문회를 통과하지 못한 후보는 임명되지 못하도록 그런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청와대가 문재인 정부에서는 스스로 만든 칠 대 원칙, 그거를 지켜야죠, 지금. 네.
네, 원장님 오늘도 유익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 주간의 이슈를 살펴봤는데요. 다음 주에도 저희는 더 핫한 이슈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